안녕하세요. 나누나누 나누니의 나누니티비예요.
누가 널 이겠다는 것이냐?
오늘 먹어볼 거는
내게 솔직하게 말해도 괜찮다.
간식 먹어볼 거예요. 뭐부터 먹을 거냐면 이 설레임 샌드를
주영님, 확실히 서당 갈 시간입니다.
아니, 아이 상태가 이런데 어찌 서당에 간단 말입니까?
먹어볼게요.
오늘은 빠져도.
힘듭니다. 서당을 빠지면 저희 둘 다 대감께 크게 혼이 납니다.
엄청 달콤해요.
아! 사양은 더 훌륭할 것이니 드셔보시게. 네. 저희 딸아이가 어찌나 이 차담에 오고 싶어 했는지 같이 오지 그랬나? 딸아이가 몇 살인가? 다섯 살이옵니다. <laughs>
너 같은 것과 우리가 어찌 비교가 된다고. 뻔한 거 다시 꺼져버려.
지금 어쩌라는 것이냐?
가자. 재수없는 자식.
돌아가자. 이러고 어찌 서당에 간단 말이냐? 기어이 가겠다는 것이냐?
어차피 갈 데도 없어요.
예. 이거는 하나는 냉장고에 얼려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거 남은 거는 냉동실에다가 얼리, 얼리고 먹을게요. 그 다음에 허쉬 초코 샌드. 이거 샌드죠? 한번 먹어볼게요.
막.
내 보던 그대가 유일한 그곳이었단 걸. 그대 향한 마음 난 혹시 알고 있나요? 들키고 싶지 않은 모습이었죠. 전하고 싶은 말이 사실 너무나 많은데 조금만 더 간직해둘래요.
미안해.
누가 보면 염정소설 고르시는 줄 알겠습니다.
어, 의원님.
의서는 내려놓으십시오. 읽으실 순서대로 다 준비해뒀습니다. 가만 보면 생각보다 성정이 급하신 것 같습니다.
아, 저는 늘 배우기만 하니 저도 뭔가 얼른 의원님께 도움이 되고 싶어서요.
마음은 알지만 조선에 들어온 의서 중에 제가 안 읽은 것은 없습니다.
어, 가만 보면 의원님도 허풍이 좀 심하시네요.
허풍 아닙니다. 허풍 아닙니다. 허풍 아닙니다. 사담회에선 뭔가 소득이 좀 있으셨습니까?
네, 내일 마님 댁에 진입하라고 초대받았어요. 마님께서는 뭔가 근심이 많아 보이셨어요.
여러분들도 먹어봐요.
의원님은요?
아, 형들한텐 원래 그렇게 맞고 크는 겁니까?
먹었어요?
속철이 말씀이시죠? 갑자기 생긴 이복 형제라 많이 불편할 거예요. 가족이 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?
가족일까요? 가해자일까요? 저는 모르겠습니다. 아까 형들한테 맞길래 서당에 가지 말라고 했더니 갈 데도 없다라고 하더라고요. 마음이죠. 일단 내일 마님과 말씀을 나눠보시죠.
네, 잘할 수 있겠죠?
그럼요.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께서 걱정을 하고 있는 건 도리어 잘해낼 수 있다. 나쁜 일은 걱정을 안 한 데서 온단다. 그러셨죠. 제가 학업은 뛰어난데 조금 소심했거든요.
의원님 어머님 굉장히 현명하셨죠. 분명히 좋은 분이셨을 거예요. 우시는 거 아니죠?
상안으로 콧물이 나올 때
소청룡탕!
은우님은 아무래도 천재 같습니다.
이 반주가리는 천천히 님한테 줄게요.
유세읍은 준상의 어린 시절 벗이다. 틈만 나면 불러올리려 지켜보고 있음. 한 급히 서둘 게 아니라 뒤를 밟히지 않고 없애야 한다.
너무 더러워.
벌써 동의보감을 보면 너무 어렵나? 어,
그럼 그때, 그때가 되면.
예. 그때가 되면.